드래곤볼 시사게임 반갑습니다. 우리 지동캠 드디어 시작을 했습니다. 요거 우리 형하고 요 새롭게 말하던데 반트콩이라 그러나요? 반트콩하고 이제 우리 형이 둘 나왔습니다. 네, 중요한 거 우리 형 가야겠죠? 형은 일단 가는 거예요. 네, 라인업을 보지도 않고 갑니다. 뭐야? 음악이 왜 이래? 신나는 음악이 나오네요. 뭐야 이거? <laughs> 우리 형이 조그만 했을 때. 예. 그렇죠? 어? 조합이다. 오알이다. 예! 제발. 우리 형. 그렇지. 따단! 이게 뽑기 노래였구나. 마지막! 아, 뭐야 이거? 아니지? 어? 뭐야? 왜 5알이다인데 왜 이게 나와? 잠깐만. 어? 야, 정강이잖아. 5알이다인데 왜? 야, 노엘알 이거 선 넘는데요 이거? 뭐냐? 이거 어이없는 게임인데 이거? 아니 조합이었는데. 오, 요코세 하야크. 오! 연출이 좀 달랐어요. 오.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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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불안한 카이공만 오질나게 나올 것 같은 불안함. 오알이다. 이것도 오알이다긴 하네. 어? 어? 오! <laughs> 뭐야? 개무섭네. 아. 어! 아! 배트콩! 와우! 야, 이거 확실히 지렸다. 지리긴 했는데, 아, 우리 형 나와야 되는데.
아하, 이러면 안 돼요. 이거 잘 나와줘야 된단 말이야. 예, 이거 크리링만 나오면 그거였는데 저번에 또 통수로 한번 맞아가지고 확실하게 모르겠어요. 원래 저 대머리 하나 나오면은 그거였단 말이야. 오, 그래, 그거였다니까. 마지막. 이거 봐. 이게 뭔가 그 마가 끼었는지 이게 좀 뭔가 연출에 대한 그 보상이 달라진 것 같아. 아, 이런. 아. 합체 찬스. Yes. Yes! Yes! Yes야, 이거. 아. No yes. No yes야. 자, 제발. 허! 떴다. 떴다, 떴다. 아, 좋았어. 기다리는 거야. 따당! 지금이야. 따당! 맞게 땡겼죠? 한 번 더. 아하하! 어! 바뀐다! 제발! 아. 개 같네, 진짜. 마지막. 아, 진짜 미치겠다. 어? 나 미치겠다. 아, 진짜. 어? 아, 씨. 아, 왜 이렇게 운이 없지, 요즘에? 아, 왜 이렇게 뽑기 운이 왜 이렇게 안 좋지, 진짜? 미치겠네요. 어? 이건 뭐 식사 게임이 아니라 아예 그냥 뭐 돈 꼬라박는 게임이야, 이거. 어? 꼴박 게임.
아씨. No LR. 아. 자, 다 빨린다. 아! 와, 짬뽕. 자, 제발. 아니, 뭔가 LR을 많이 먹긴 했다. 많이 먹었는데 안 나와. 왜 안 나올까? 기대 안 되는 연출. 넘어간다. LR이네. 아, 베트콩. 아, 이개방. 지렸다. 아, 이건 좋은데. 아, 근데 나는 개방에 대한 욕심은 따로 없습니다. 그냥 메인만 하나 명함 잘 나오면 돼. 합체 찬스 좋았어. Yes! Yes! 그렇지, 이제 나와야 돼. 이제 나와야 돼. 이제 그만 나올 때가 됐어. 넘어가나요? 아, 카이공 진짜 이 미친놈아. 그만 나와. 아, 진짜 그만 나와라. 나를 그만 괴롭혔으면 좋겠어. 아우, 풀잠이다. 오히려 넘칠 수도. 아니, 아, 차라리 골고루 미반이라도 주던가. 아, 제발.
합체 찬스. 요코세 나왔다. 그래. 아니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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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coughs> 다 빨린다. 아니, 왜 이걸 나눠서 낸 거야? 그냥 전강으로 해야지. 뭐 카니발 이상한 걸 만들어 놔가지고. 씨. 아, 손오공의 와이프. Yes. 전황. 얼음 덮고. 둘, 셋, 넷. 마지막. 오케이. 야, 이 쓰레기들 많이 나왔어요. 큰일 났다. 이거 어떡하냐 이거. 어떻게 하냐? 어? 이렇게 안 주면 어떻게 하냐? 아니, 의심이 될 정도야. 이 정도면은 그냥 픽업에 없는 애 같아 마치. 아. 야, 이거 진짜 끝내준다. 이거 어떻게 하냐? 탕진이네. 크리링하고 18호. 크리링하고 18호 나왔어요. 부부의 연을. 그렇지. 부부 나왔잖아.
<coughs> 아, 가지가지 한다 이 미친놈들. 아씨. 오케이, 인듀오. 아, 제발. 형제 유대. 오케이, 길어. 나가이. 자, 이제 나와야 돼요 이제. 와, L공반. L공반 뭐냐? 와, 진짜. 마지막 다 털었어. 합체 찬스. 좋아, 미래편. 5알이다. 제발, 제발, 제발. 와, 안돼, 개 같은 거. 20개다. 20개. 몰빵이야. 주요 캐릭터 확정이니까 한번 믿어보자고. 아, 쟤만 나오면 불안하단 말이지. 와, 설마. <laughs> 아, 진짜 투머치네. 아, 씨. 자, 이거는 날렸다. 아. 응?
오아리단데 검정머리네. 신기하네. 어? 2반. 오. 차라리 낫다. 자, 다음은 반트콩 가겠습니다. 뭐 없는 거는 나눔부랑 그 다음 주작공 뭐 이런 거 없죠 제가. 아, 불듀오. 씨. 하필 나와도. 아, 비반. 아, 하필 나와도. 진짜. 아, 정말 대단하네. 갑자기 튕겨버려가지고 못 봤네요. 네, 내역 보니까 뭐 셀주니어 2장 들어있네. 와, 카로리 내가 좋아하는 애 나왔다. 오? 오? 메인? 야, 진짜 다 꼬라박았는데 메인 하나 주자. 철진한 마타나. 마지막. 아. 다 조졌다.
한번 볼까? 아, 재미없다.